자, 작년 2019년 서울고 1학기 중간고사 1학년 시험지 풀이를 하겠습니다. 1, 2, 3, 4번은 안 틀렸을 거라고 생각하고, 네, 5번도 어렵지 않죠. 네, 5번은 항등식이죠. 항상 성립한다. 그래서 어떻게 풀 수 있어요? 얘는 항등식이면 x 대신 누구를 대입하면 돼? X 빼기 1을 대입해도 되죠. 꼭 숫자만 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식을 대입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얘를 대입하면 끝날 거고, 6번이 문제 오류예요. 답을 낸 친구도 있을 거야. 실제로 원본 시험지를 확인해 봤는데 원본 시험지도 동일한 오류를 냈어. 그러니까 어떤 오류를 냈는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 Fx를 얘로 나눴다 그랬어. 그랬을 때 몫이 x 빼기 1이다. 나머지는 모르지. 나머지는 당연히 2차로 나눴으니까 1차 이하야. 괜찮아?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몫은 x 빼기 1이고 이렇게 나누는 식 이렇게 그대로 쓸 수 있는 건데, 이게 1차 이하니까 원래 ax 더하기 b지. 그런데 f1이 0이라고 얘기했으니까 a 더하기 b라서 b는 마이너스 a야. 즉 fx를 이렇게 쓸 수 있거든. 해설에서는 얘를 안 남겼지. 오류죠, 오류. 다시 얘를 x 빼기 1로 묶으면 x제곱 빼기 3x 빼기 k에다가 더하기 a가 남는다고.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라서 풀 수가 없어. 이 a 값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는 거야. 누군지 모르는 거거든. 전혀 조건이 없다고. 그래서 실제 학교 시험에서도 오류였을 거야. 오류면 보통 어떻게 하느냐? 전체 재시험은 안 봅니다. 재시험을 전체를 보지 않고 보통 두 가지죠. 정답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한 문제만 다시 보거나. 그래서 여기 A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 실제로 학교 시험에서도 오류였기 때문에 니들이 보는 시험에서도 오류가 없을 거라는 건 장담은 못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상하면 넘겨야 돼. 다른 거부터 풀어야지. 그러니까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실제로 학교에서도 오류였습니다. 뭐 7번은 어려운 게 아닐 거고 8번이 조금 어려운데 모의고사와 똑같죠. 수상 수업 들은 친구들은 모의고사 문제와 같은 내용.
한번 빠르게 풀어볼게. P1이 2라고 얘기했고 지금 요식 같은 경우는 px로 묶어내서 px 빼기 2는 xx 빼기 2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누군가 여기 있을 거예요? 당연히 0 대입하고 2 대입해야 되겠지. 그럼 0 대입할 때는 p0에 p0 빼기 2 이렇게 곱한 것이 0이고 혹은 p2에 p2 빼기 2 이렇게 곱한 게 0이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 식이 모두 성립해야 되지. 그래야지 나누어 떨어지는 거니까. 이건 and예요. 괜찮아? 그럼 케이스가 전체가 몇 가지가 나오느냐? 얘네 두 개는 or잖아. 얘네 두 개는 or라고. 둘 중에 하나 성립해야 되는 거고 P1은 2는 정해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식은 어떻게 되냐면
아빠 이거 선물.
아빠 문제 풀이하고 있어.
응.
네.
이거 선물.
우리 딸이 들어왔네. 자, 다시 문제를 풀어볼게. P1이 2. 얘는 정해진 거야. 그럼 얘 둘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케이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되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 맞아? 이게 1번, 이게 2번. 그냥 글로 써줄까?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될 수도 있다고? P0이 0일 때 P2도 0일 수 있어. 하지만 P0이 0일 때 P2가 2인 경우도 있겠지. 이게 두 번째 경우. 그리고 P0이 얼마일 때 2일 때 P2가 0인 경우가 있고 P0이 2일 때 P2가 2인 경우가 있고, 이렇게 우리는 네 가지 경우를 다 써야 돼요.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 그때 지금 PX는 몇 차식이기 때문에 2차식이기 때문에 찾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특히 여기서 보면은 둘 다 0이거든. 그러면 식이 금방 세워지지. 어떻게 식을 세워요? 이 경우에서는 PX 누구를 인수로 가져? X와 x 빼기 2를 인수로 갖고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a라고 식을 쓰면 되겠지. 그러면 P1이 2이기 때문에 이때 a 값은 얼마가 돼야 돼? 네, 마이너스 1. 그래야지 1 집어넣어서, 아, 마이너스 2인가? 그래야 a 집어넣어야 2가 나오는 거지. 1 집어넣어야 2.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이때는 px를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이거 x 하나 해도 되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건 요 두 가지로 봐야 되겠죠. 요 두 가지로. 요 두 가지. 무슨 얘기냐 그러면 요 녀석과 요 녀석으로 식을 세울 수 있는 것은 px는 x 빼기 1에 x 빼기 2에 몫이 있고요. 그 나머지가 얼마다? 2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1 집어넣어서도 2가 나오고 2 집어넣어서도 2다 나오고. 근데 0 집어넣어서 0이 나와야 되거든. 그럼 a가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지. A가 마이너스 1. 그래야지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찾을 수 있는 거지. 맞니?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2인 거니까 px x에 x 빼기 1에 더하기 2를 쓰고 여기 a를 써줘야 되는데 p2가 0이기 때문에 a 값이 나오는 거고. 그럼 마지막도 쓸 수 있겠지. 맞아? 당연히 니들이 끝까지 해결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px들이 다 나온다고. Px들 그 네 가지를 다 풀어내야 되는 거지. 계산을 잘 못한 친구들도 있었을까봐 한번 끝까지 조금 정리를 해줄게. 여기도 더 지워야 되겠다. 계산을 잘 해야 돼요. 이 문제는 계산을 잘하는 것이 몹시 중요하겠죠. 일로와, 일로와. 자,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 왜 지워? 자, 첫 번째 경우가 px가 마이너스 2에 x에 x 빼기 2 이러면은 p0이 0이고 p2도 0이고 p1을 집어넣었을 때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두 번째 경우는 px가 어떻게 적히는 경우? 지금 x 빼기 1, x 빼기 2에 곱하기 a 더하기 1이 2였지. 맞아? 그래야지 1, 2가 둘 다 0이 나오는 거고 0이 0이 나와야 돼서 내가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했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에 더하기 2. 괜찮니? 세 번째 경우는 어떻게 쓸 수 있다고? Px는 여기 a 값 구해보자. 얼마 집어넣어서 2 집어넣어서 0 나와야 되거든. 근데 2를 대입하면은 식이 어떻게 되냐면 2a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x에 x 빼기 1 더하기 2. 네 번째 px는 다 2죠. 얘는 불가능하겠다. 왜 2면은 다 불가능하니? 이건 px는 2의 해가 0도 있고 1도 있고 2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 px는 3차 이상이 되거나 2차로는 안 되죠. 2차식으로는 지금 px 빼기 2는 0 해가 3개가 되면 말 안 되잖아. 그래서 또는 무슨 수가 될 수밖에 없어? 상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식이 네 번째 경우는 px가 안 만들어지고 px가 이렇게 3개가 나오는 거야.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px의 합을 qx라고 하자. Qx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는데 q-1이죠. 그러니까 이 식을 다 더해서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니까 q-1이야. 그럼 이 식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1 집어넣는 것이 훨씬 빠르겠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다 더하면 답이 나오겠지. 그러면은 니들이 해봐야 되겠지. 마지막 계산까지는 안 할게. 자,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10번은 기역번이 정말 중요한 명제죠. 많이 나옵니다. 이 Z bar Z가 식이 어떻게 되느냐. Z는 A 더하기 BI라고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만 써놓으면 안 되지. 당연히 AB는 무슨 수? 실수라고 써놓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고, ZZ bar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0이다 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A는 0, B는 0이라고 쓸 수가 있지. AB가 무슨 수기 때문에? 실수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충분 조건이죠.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 같은 경우는 Z제곱 더하기 bar Z제곱이 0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여기서 쓸 수 있는 내용은 이거죠. Z제곱과 Z bar 제곱은 서로 켤레죠. 이 켤레 복소수예요, 얘네들. 그러니까 둘이 더해서 0이 되는 거면 내가 쓸 수 있는 것은 Z제곱이 무슨 수가 돼야 돼? 켤레 복소수끼리 더하면은 원래 무슨 부분만 남아요? 예. 실수 부분만 남죠. 그 실수 부분, 그러니까 Z제곱을 C 더하기 DI라고 하면 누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bar Z의 제곱은 C 빼기 DI죠. 왜? Z제곱의 켤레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 켤레 복소 성질. 이 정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C가 0이라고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Z제곱이 무슨 수라고 알려준 거야? 그냥 Z제곱이 C가 0인 거니까 Z제곱이 순허수라고 알려준 거죠. 그럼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좋겠는 것이 Z제곱이 I가 되는 Z 정도는 우리가 외워주면 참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두 개가 있었죠. 근데 뭐 여기서 하나만 쓰겠습니다. 루트 2분의 뭐 1 더하기 i. 뭐 요 정도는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Z제곱 Z면은 얘 Z제곱이 당연히 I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얘는 만족시키지만 Z는 무슨 수가 아니에요? 실수가 아닌 거죠. Z제곱이 실수라는 얘기입니다. Z랑 bar Z랑 똑같대요. 그러면 그냥 원리대로 쓰면은 이렇게가 둘이 똑같다는 얘기인 거죠. 2bi가 얼마예요? 0인 거죠. B는 0인 거죠. 그래서 B가 0이면 실수다라는 것은 디귿은 참이 되는 거지. 그래서 디귿 참, 니은 거짓, 기역 참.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보면 좋겠는 거는 우리 중요한 건 이게 나와야 되죠. 사실 리을 Z 더하기 bar Z가 0이면 Z는 순허수이다. 이거 뭐라 그랬어요? 당연히 거짓이라고 얘기했죠. Z 얼마인 거? 0일 수도. 기억나요? 요거 이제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뒤엔 쉽습니다. 여긴 쉽고요. 13번. 아, 이거 뻔한 유형이긴 한데 원래 이 문제의 빠른 풀이가 있었지. 얘는 빠른 풀이를 못 쓰죠. 왜냐 그러면 빠른 풀이를 쓰는 문제가 뭐였었냐 그러면 꼭지점의 뭐가 있어야 돼요? 좌측가 직선이어야 하는데 얘는 그런 형태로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빠른 풀이는 못 쓰고요. 그러면 빠른 풀이 안 되면 당연히 뭐 써야 돼? 예, 원칙을 써야 되겠죠. 원칙은 뭡니까? 우리의 친구 판별식이지. X제곱에 a 더하기 k의 x에 2ak 제곱 더하기 3 이라는 녀석이 항상 접하는 직선이 mx 더하기 n이래. 그러면은 얘를 연립했을 때 d는 0이 누구에 관계없이 당연히 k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됩니다. 그럼 식을 어떻게 써야 돼? 2a 더하기 2k 빼기 m이죠. 더하기 2ak 제곱 더하기 3 빼기 n이 0입니다. 어쩔 수 없죠. 너무 복잡하다. 예, d를 제곱하셔야 되겠죠. 아, d를 제곱이래. b 제곱. 그러니까 d를 쓰면은 얘를 제곱해야 돼. 2a 더하기 2k 빼기 m의 제곱 빼기 4배 누구? 2ak 제곱에 3 빼기 n. 얘가 항상 0이다. 누구에 관계없이? k에 관계없이. 근데 뭐 너무 쫄지 마세요. 어쨌든 풀릴 거야. 여기서 식을 어떻게 정리해야 돼? K에 관계없이기 때문에 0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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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풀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나보고 빨리 풀어달라라고 얘기하면 k제곱의 계수를 쓰고 k 계수를 쓰고 상수를 써서 보는 방법이 있겠죠. K제곱의 계수는 여기선 누구밖에 없는 거야? 4밖에 없는 거지. 근데 여기서 k제곱의 계수가 얼마가 되니? 네, 여기서 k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8a죠. 그러면 a는 얼마라고 정해지는 거다? 2분의 1이라고 정해지는 거다. 그래서 a가 2분의 1이니까 얘는 1이고요. A가 2분의 1이니까 얘는 1이에요. 그래야지 k제곱이 없어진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안 쫄고 그냥 풀어주면 된다고. k 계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가 2k 빼기 m 더하기 1이잖아. k제곱이잖아. 그럼 k 계수는 어떻게 되지? 당연히 4배에 마이너스 m 더하기 1. 괜찮아? 얘네 둘이 곱하고 2배 해야지 k 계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k 계수는 있어 없어? 없지. 얘가 0인 거야. 그래서 m은 얼마야? 1이지. 야, 나머지는 니들 해라.
그 다음 15번을 가보도록 할게. 15번은 지금 18, 6입니다. 6 아니고요. 이 5대 4대 3. 5대 4대 3이기 때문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 내접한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예요. 그럼 당연히 가로, 세로를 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최대값은 몇 차식이 나와야 정상적이다? 2차식이 나와야 정상적인 문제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은 3대 4대 5를 이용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쉽게 풀 수 있을 거냐? 3대 4대 5의 비율을 어떻게 쉽게 보지? 네, 여기를 동그라미, 여기를 x라고 얘기하면 이 동그라미에 대한 탄젠트 값. 선생님 저 탄젠트가 안 익숙한데요. 그러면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탄젠트 값이 3대 4죠. 이 탄젠트 값이 지금 3대 4입니다. 이 탄젠트 값 다시 여기 탄젠트 값이 3대 4야. 그럼 어디도 3대 4야? 예, 선생님 여기도 3대 4죠. 여기도 3대 4. 그럼 식을 어떻게 보는 게 제일 좋을까? 네, 이렇게 3t 여기 4t. 그럼 여기 남는 건 몇 t? 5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리고 여기가 6 빼기 몇 t예요? 네, 여기 남는 건 당연히 6 빼기 5t잖아. 괜찮아? 그러면 누구의 길이도 정해지는 거야. 여기 나머지 길이도 정해지겠지, 여기가. 쌤 왜요? 그러면 어디도 또 동그라미니? 어디도 또 동그라미야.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 x잖아. 여기 동그라미일 거 아니야. 동그라미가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이게 3대 4대 5라고. 그러니까 여기 남는 길이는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냐? 그러면 요 길이는, 요 길이가 제일 중요하잖아. 6 빼기 5t에서 곱하기 몇 분의 몇이다? 당연히 몇 분의 몇? 3대 4대 5기 때문에 3분의 5가 되는 거지. 그럼 끝났네. 이게 가로고 이게 세로니까 S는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다? 4t 곱하기 얼마? 6 빼기 5t에 3분의 5. 그러면 t의 범위는 어디하고 어디 사이니? 이 서술형이면 이걸 써야 돼요. 최대 최소 구할 때는 사실은 꼭지점이 답일 거라 안 써도 되겠지만 서술형일 때는 범위도 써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4t가 제일 커질 때는 이 삼각형의 높이까지 커질 수 있는 거죠. 요 높이까지. 맞아? 요 높이까지. 그러면은 요 6 곱하기 몇 분의 몇이에요? 5분의 4인가? 네, t의 범위는 6 곱하기 5분의 4보다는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작아야 된다. 그게 되면은 사각형이 안 생기니까 걔보단 작아야 되고 0보다는 커야 된다. 이게 t의 범위가 됩니다. 서술형을 위한 도구고 답을 낼 때는 여기서 끝이죠. 뭐 빠른 친구들은 완전 제곱식 만들어도 되겠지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겠지. 2차 함수가. 여기가 0이고 여기가 5분의 얼마니까 6이니까 어디서 최대예요?
5분의 3. T가 5분의 3일 때 최대가 되겠네. 5분의 3 집어넣어서 최대값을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사실 어렵다기보다 조금 그냥 복잡했죠. 뭐 간단하게 검산식만 잘 쓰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px를 얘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1, 나머지를 r. 식을 이렇게 써야 돼. Px는 얘로 나눴고요. 몫이 q1x고요. 나머지가 rx인데요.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얘는 무조건 3차. x세제곱의 계수는 1. 왜? Px가 5차고 x 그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라고 얘기했으니까 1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맞아? 자, 그 다음에 얘는 몇 차 이하가 돼요? 예. 2차로 나눴으니까 1차 이하죠. 1차 이하. 예, 여기 1차 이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들을 또 써봐야 되겠지. 뭐라고 문제에서 또 알려줬냐? Q1x를 x 빼기 2로 나눈 q1x를 x 빼기 2로 나눈 몫이 q2x고 나머지는 안 알려줬네. 근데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겠죠. A라고 할까? 상수. 왜? 1차로 나눴으니까 상수. 근데 Q1부터 먼저 해결하려고 쓱 봤더니 누구를 알려줬냐 그러면 Q1 2가 2다. 아, 그럼 여기 당연히 얼마 돼야 돼? 2가 돼야 돼. 괜찮니? 이게 바로 2가 돼야 되는 거고요. 아, Q1이 3차니까 Q2는 몇 차가 돼야 돼? 2차가 돼야 되겠죠. Q2는 2차가 돼야 합니다. Q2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누구예요? 여기 2차식인데 얘면은 우리 나머지 정리 Q2x는 x 더하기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그 나머지가 얼마예요? 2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쭉 따라오는 거죠. 어떻게? 최고차항 계수 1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얘는 x세제곱으로 시작을 해야 돼. 얘가 x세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얘는 x제곱으로 시작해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몇 차예요? 1차인데 2차니까 1차잖아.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 더하기 a 뭐 이렇게 아까 a 썼구나. 뭐 b라고 쓸까? 뭐 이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q1x식을 이제 어디다가 넣으면 되겠어요? 어디다가? 여기 위에 식에다 넣어야 되겠지. 위에 식에다가. 그러면은 q1x는 x 빼기 2에 x 더하기 3에 x 더하기 b에 더하기 2. 여기까지가 q2였거든. 그리고 더하기 얼마? 2. 그런데 b만 내가 잘 모르지만 q1x 지금 q1에 대한 식이 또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것은 q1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넣으면 얘 마이너스 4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넣으면 1이죠. B 마이너스 2 더하기 2 더하기 2네. 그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2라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4b죠. 없어지니까. 걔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4죠. 아, b는 1이네. 그러면 결국은 q1x식도 다 나온 거죠. 얘가 지금 얼마로 나왔다고? 얘가 1로 나왔다. 얘가. 얘 아니에요. 얘예요. 그러면 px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X제곱 빼기 5x 더하기 6에 q1x 대신에 내가 쓸 수 있는 것은 x 빼기 2, x 더하기 3, x 더하기 1, 이 더하기 2인데 분배 법칙을 써버리자. 그러면은 2x 빼기 얼마? 4인데 더하기 2가 있으니까 빼기 2. 이렇게 지금 여기가 q1x 그냥 쓴 거예요. 우리가 다 정리했었던 거. 그리고 그 나머지가 1차 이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번에는 cx 더하기 d. 그러면 cd 두 개 모르거든. 근데 두 개 모르는 것을 여기 조금 가렸는데 요렇게 하면 보이죠? 여기 알려줬잖아 다. 2와 3을 대입해야 되죠. 2와 3을 대입해야 되는데 그래도 친절하죠. 왜 친절하냐 그러면 요 식을 보면은 x 빼기 3에 x 빼기 2거든. 인정? 응. 그러면 2와 3을 집어넣었을 때 둘 다 0이 된다고. 그러니까 얘 금방 나오죠. cx 더하기 d. 우리 암산하는 친구들은 정말 빨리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쨌든 px를 금방 다 찾을 수가 있었어요. p-1은 니들이 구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문제가 별로 안 어려웠어. 서울고 시험은 그 오류 있는 문제 빼고는 다 무난했었던 거지. 22번도 한번 풀어주도록 할게. 22번은 이게 뭐 x축과 교점이니까 판별식 말고는 답이 없죠. 그럼 몇 x제곱이에요? 3x제곱이죠. x제곱, x제곱, x제곱. 그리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있고 여기도 x계수가 b 더하기 c가 있고 여기 x계수가 a 더하기 c가 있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두 배의 얘가 있는 거고 그럼 남는 것이 누구예요? AB, BC, CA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습니다. 판별식을 쓰죠. 아, 근데 우리의 친구 4분의 D를 써주면 되겠네. 그럼 B 다시 제곱이니까 빼기 3배의 AB, BC, CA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겠고 이 식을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AB, BC, CA죠. 서술형이면 이런 과정을 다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 제곱이 되는 거지. 이 유명한 내용이니까 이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럼 답을 낼 때는 어떻게 내야 되느냐? X축과의 교점의 개수가 얘가 지금 0 이상이에요. 그럼 명확하게 얘기한다 라고 얘기하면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가 0이 되는 거. 세 개 다 0이 된다는 얘기는 얘이면 교점이 몇 개라고? 한 개죠. 왜? 판별식이 0인 거니까. 그러면은 A랑 B랑 C랑 이제 세 개가 다 같은 게 아니기만 하면, 맞죠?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을까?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죠. 맞나? 아니다. 그냥 이렇게 요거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 아니죠. 하나 같은 게 있어도 뭐 상관은 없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네. 다 같지는 않는다면, 아니면 교점이 몇 개다? 두 개다. 이런 식으로 쓸 수밖에 없겠네요. 아니면 교점 두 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써줘야 된다. 네. 답을 낼 때는. 자, 이렇게 해서 풀이를 끝냈어요. 네, 문제 자체는 서울고는 별로 어렵지 않았고 우리 뒤에 있는 하나고 시험지가 많이 어렵거든. 그거를 꼭 풀어보길 바래.